예, 장관님. 지난번 대정부 질문에서 하셨던 답변 때문에 몇 가지 좀 사실 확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때 김영배 의원이 인사검증에 대해서 질의했던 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총리한테 질의를 했었습니다. 즉 인사정보관리단이 출범하기 전에 인수위가 해체된 후에 검증을 어디서 했느냐 그렇게 질문하시니까 총리가 정확하게 답변을 못하셨고 나중에 장관께서 인수위법 6조를 근거로 해서 아마 인사검증팀이 30일간 존속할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답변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예, 제가 그렇게 보고를 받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잠깐 PPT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인수위법 7조와 16조인데요. 지금 장관께서는 인수위법 6조 2항을 가지고 대통령 임기 시작일 이후 30일 범위에서 인수위가 존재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제가 이것은 이번에 질의하면서도 그 당시 파견 나갔던 실무자들한테도 물어봤지만 이거는 예를 들어서 백서 발간이라든지 후속적인 어떤 후속적인 예산의 처리 등 이런 부수적인 업무를 처리하기 위한 근거 규정이지, 예를 들어서 보시는 것처럼 인수위법 7조에 보면 인사검증 문제는 인수위의 가장 중요한 핵심 사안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근거로 인사검증팀만 남아서 검증을 한다. 왜냐하면 인수위는 5월 6일 해산을 했습니다. 5월 6일 해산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인수위 직원들을 관리 감독하는 것은 인수위원장인데 인수위원장도 없이 인사검증팀만 남아서 인사검증을 한다. 이것은 굉장히 상식에 반하고 저는 위법의 소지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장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저 규정은요, 저를 보면 저희 정권 교체라는 특수성이 있고 정권 교체 됐었을 경우에 새 정부의 체제가 마련되기 전 단계를 메우기 위한 공백을 메우기 위한 그 규정으로 저는 이해하기 때문에 저는 저 단계에서 인사검증이라는 필요 불가결한 업무를 저 범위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상적으로 과거 정부들은 인수위가 보통 대통령 취임 전날 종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검증 문제가 더 남아 있다면 바로 대통령실로 이관을 했었던 것이고, 저 규정은 제가 실무자들과 통화도 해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서 발간이라든지 예산의 마지막 결산이라든지 이런 부수적인 업무를 하려는 것이지 인수위의 본질적인 업무를 다루기 위한 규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만 더 좀 물어보겠습니다. 저기도 좀 전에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인사검증팀이 있었으면 인수위 백서에 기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는 인수위가 없었고 나머지 노무현, 보시는 것처럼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정부도 전부 다 인사검증팀에 관련된 사항이 백서에 남아 있습니다. 오로지 우리 이 윤석열 정부만 전혀 이와 관련된 근거가 없는데요. 인사검증팀은 인수위에 있었던 것은 맞습니까?
당연히 있었고요. 있었고 그쪽에 있었던 인원 중에 상당수가 저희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으로 넘어온 것으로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안철수 위원장도 인사검증팀은 인수위 내부에 있지 않다 이렇게 언급하신 바도 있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인수위 백서 어디에도 인사검증팀 활동 관련된 기재가 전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만 더 묻겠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 인사검증팀 책임자는 누구였습니까? 주진우 현 법률비서관입니까?
위원님, 저는 그 당시에 공직에 있지 않은 상태였고 저는 그런 법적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이고요. 그런데 제가 지금 구체적으로 다 확인 안 해본 상태입니다. 위원님도 청와대 근무해보셨지만 인수위에서 인사검증팀이 없었을 리는 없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다만 말씀하신 그 건물 내에 같이 있었던가 그렇지 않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저는 인수위에 인사검증팀이 있었던 것은 제가 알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몇 명이 어떤 정도로 있었는지 여부는 제가 지금은 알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예, 아마 장관께서도 당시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답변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주진우 비서관이 맞습니까? 그건 답변하시기 좀 어렵습니까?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인수위 단계에서는 저는 제가 어떤 공직이라든가 인수위의 인사라든가 업무에 전혀 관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어떤 책임 있는 답변을 드릴 만한 지위에 있지 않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근거 규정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쭤보는데 언론 보도에 의하면 주진우 비서관이 책임자였다라고 얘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인수위 백서에도 나와 있지만 5월 5일 날 주진우 비서관은 법률비서관으로 인선이 됩니다. 그리고 5월 9일 날 아마 정부가 출범하고 대통령실로 근무를 갔겠죠. 장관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근거 규정이 저게 맞더라고 가사 하더라도 그럼 인사검증팀을 지휘하는 주진우 씨는 대통령실 소속 법률비서관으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인사검증팀을 지휘하고 감독했습니까?
그거 저한테 물어보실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제가 관여한 문제는 아니어서 저는 인사정보관리단이 출범한 이후의 문제에서만 제가 책임 있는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저번에 총리님께 좀 도움을 드렸던 것은 이런 규정, 근거 규정이 있는 것이고 여기에 따라서 업무가 진행된 것으로 보인다라는 정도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저는 이 문제는 또 정기국회 때 아마 운영위원회에서 계속 질의하고 좀 더 이 문제에 대한 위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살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예, 총리님 나와주시죠.